이번 시간에는 request의 뒷부분에서 사용되는 Origin Certificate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SSL 옵션으로 돌아가 보시면 Cloudflare를 적용했을 때 HTTP request는 두 개로 나뉘어집니다. 유저에서 Cloudflare까지 한번 termination이 되고 Cloudflare에서 origin 서버까지 한번 termination이 됩니다. 앞부분에 패킷 암호화, 트래픽 암호화를 책임지는 것은 Cloudflare에 올라가는 엣지 인증서이고 뒷부분 Cloudflare에서 origin 서버까지의 암호화를 책임지는 것은 origin 서버에 업로드 하셔야 하는 origin 인증서입니다. 이 origin 인증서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신 AWS나 GCP나 혹은 on-premise 서버나 등등 가지고 계신 서버에 직접 올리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인증서를 올리시든지 간에 기본적으로는 고객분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인증서 관리에서 가장 귀찮은 것이 있죠. 늘 인증서에 만료 연한이 있어서 만료가 되고 나면 다시 한번 CA에서 인증서를 새로 발급받은 다음에 다시 재설치를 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예를 들어 Cloudflare를 늘 적용해 놓고 이게 실제 방문자가 되었든 공격자가 되었든 origin 서버에는 접속을 안 시킬 예정이다. Cloudflare만 한번 traffic filtering 한 뒤에 origin 서버에 접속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면 이걸 왜 꼭 CA에서 받아야 하느냐? Self-sign 인증서라든가 그냥 Cloudflare가 발급한 인증서를 아주 길게 만료기간 없이 설정해서 평생 이제 HTTPS 연결을 backend만 시키는 거라면은 CA에서 1년짜리, 3개월짜리를 안 받아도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것이 Origin Certificate입니다. 그래서 Origin Certificate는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서버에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고객분께서 자유롭게 올리시면 되지만 뭔가 Cloudflare를 끄실지도 모르고 브라우저에서는 이제 브라우저에서 신뢰하는 인증기관의 리스트가 있으니까요. Cloudflare에서 발급한 인증서라든가 self-sign된 인증서라든가 하는 것들은 브라우저에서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Cloudflare proxy를 끄시면 이런 인증서는 HTTPS 자물쇠는 뜨지만 이 인증서는 유효하지 않다라는 경고를 브라우저에서 계속 보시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경고가 뜨면 안 된다. 브라우저에서 유저가 늘 HTTPS로 origin으로 직접 붙더라도 HTTPS 접속이 잘 되어야 한다라고 하시면 브라우저에서 신뢰하는 기관, 브라우저에 등록되어 있는 CA, Comodo나 DigiCert나 등등 이런 정보 Certificate Authority에서 인증서를 직접 발급받으신 뒤에 Origin 서버에 직접 설치하시고 만료되었을 시에 직접 리뉴얼 하셔야 합니다. 이 1번 옵션에 대한 경우는 이 비디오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다만 두 번째, 디도스 방어 등등의 이유로 Origin이 절대 노출되어서는 안 되어서 Cloudflare를 절대 끌 예정이 없고 클라이언트 브라우저는 Origin에 직접 접속할 일이 전혀 없고 오직 Cloudflare만 Origin에 backend HTTPS 요청을 보낼 예정이다라고 하시면 굳이 3개월짜리 1년짜리 인증서를 받으셔서 계속 리뉴얼 하실 필요가 없으시죠. 이럴 때는 Cloudflare에서 제공하는 Origin Certificate를 한 번에 15년간 유효한 이런 것을 한번 발급받아서 설치하시면 15년까지는 끄떡없겠죠. HTTPS 연결이. 혹은 이제 Origin에서 직접 OpenSSL 등을 사용하셔서 self sign하는 인증서를 생성해서 설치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하시면 SSL 옵션으로 돌아갔을 때 full strict으로 하시면 동작하지 않고요. Full로 설정했을 때는 SSL 연결이 성공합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2번이고요. 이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Cloudflare Origin Certificate를 15년 연한으로 발급받아서 설치하시면 full과 full strict일 때 다 backend HTTPS 연결이 성공합니다. 대시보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shukut.cf라는 도메인은 원본 서버, origin 서버에 HTTPS 인증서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HTTPS로 연결을 했을 때 Origin까지도 HTTPS로 트래픽을 보내면 연결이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ukut.cf에 80 포트로 붙으면 HTTP bin이라는 서비스가 노출되도록 Origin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반면 2086 포트로 붙으면 아파치에서 설정해 놓은 한 줄의 Hello World가 출력됩니다. SSL이 flexible 상태일 때는 Origin의 80 포트로 붙겠죠? 따라서 443으로 요청을 해도 80 포트에 돌아가고 있는 서비스가 자물쇠 아이콘과 함께 노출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full로 바꾸시면 Origin에도 443 포트로 붙겠죠. Origin에는 어떠한 인증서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재접속하시면 네, 서버 에러가 표시되게 됩니다. 443번에 아무 서비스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부터 Origin cert를 Cloudflare에서 발급받아서 아파치에 설치한 후 Origin 443 포트를 열어서 HTTPS로 접속했을 때 이 아파치의 내용 Hello World 한 줄이 출력되는 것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rigin 인증서를 발급받기 위해서 대시보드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Crypto 앱 밑에서 조금 스크롤을 내려주시면 이 메뉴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Create Certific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첫 번째는 CSR이라는 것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CSR은 인증서 발급 요청이라는 것인데요. 이 인증서 발급 요청 파일을 직접 올려주시면 보통 이제 CA에서 인증서를 발급받으실 때 private key를 받으시게 돼요. Private key를 받으시게 되지만 CA에서는 <clears throat> 그것을 저장하지 않고 삭제를 하게 되고 private key 파일은 늘 이제 인증서를 가지고 있는 서버에서만 관리가 되게 됩니다. Private key를 Cloudflare에서도 처음에 한번 발급해드리고 그 후에 저희는 저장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private key를 나만 언제나 가지고 있고 싶다라고 하시면 CSR 파일을 직접 생성하시면 됩니다. 가지고 계신 서버에서요. 혹은 뭐 터미널에서 어떤 곳에든 CSR을 생성하실 수가 있겠죠. 그럼 private key를 잘 보관해 두시고 CSR만 여기에 올려주시면 거기에 걸맞는 인증서 파일을 저희가 발급해드리게 됩니다. 이 방법은 구글링 해보시면 CSR 발급해서 올리는 방법이 많이 나와 있어요. 한번 찾아서 해보시고 제가 진행하는 실습은 타원곡선 암호화 방법으로 Cloudflare가 private key와 CSR을 모두 생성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엣지 인증서와 비슷하게 root 도메인과 1단계 와일드카드가 커버됩니다. 여기서 더 다른 호스트를 커버하시고 싶다. 자유롭게 등록하시면 됩니다. 다른 도메인도 적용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부분이죠. 이 만료를 시키지 않고 한번 인증서를 등록하시고 Cloudflare와 통신이 성공하면 15년 동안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15년 연한으로 발급하겠습니다. Next를 누릅니다.
Private key 파일이 있고 Certificate 파일이 있고 키 포맷이 있습니다. 키 포맷은 서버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아파치 서버에 설치할 것이기 때문에 PEM 파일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스텝은 무엇이냐? 운영하시고 계신 웹서버 타입에 맞도록 이 Origin 인증서를 가지고 계신 서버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오른쪽 터미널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Origin 서버의 화면이고요. 왼쪽은 이제 저의 로컬 터미널입니다. 오른쪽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겠죠? 저는 아파치 서버를 운영하고 있지만 다른 웹서버에 설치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를 따라가셔서 웹서버당 가이드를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웹서버별 가이드가 여기에 있죠. 아파치 혹은 IIS, Nginx 등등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고요. 아파치를 운영하고 계신 경우에는 저와 비슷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서버에 들어가서 인증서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입니다. 저장합니다. 개인 키 파일도 복사해서 붙입니다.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앞으로 private key를 다시 받으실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잘 저장해 두셔야 됩니다. 저장하셨으면 어떤 파일을 고쳐야 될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의 아파치는 이 폴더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찾아보겠고요. 이곳을 고치면 되겠네요. Certificate 파일이 etc ssl cert 파일에 보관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일을 여기 복사하겠지만 파일명을 이렇게 고쳐줍니다. 복사 <clears throat> 네, 저장해주고요. 폴더가 자꾸 기억이 안 나네요. 인증서 파일을 etc ssl cert 여기였나요? cfpublic.pem으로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잊어버렸기 때문에 한번 다시 확인해주고 아예 복사해주고 private key 파일도 복사해줍니다. 네, SSL configuration 파일은 수정이 완료되었고요. 다 되셨으면 SSL 모듈을 켜주고요. 모듈을 복사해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파치를 재시작해 줍니다. 서버에서 해줄 것은 끝났습니다. 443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습 결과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HTTPS로 사이트가 정확하게 동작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이 창을 끄시면 다시는 이 private key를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잘 보관하시기 바라고 이 창을 종료하고 나면 Origin Certificate 파일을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셔도 private key는 안 들어오고요. Full strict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다시 접속해도 HTTPS의 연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Full로 하셔도 full strict으로 하셔도 잘 동작합니다. 이렇게 한번 세팅하시고 나면 Cloudflare가 발급해드리는 Origin 인증서는 15년간 만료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HTTPS 연결을 end-to-end로 계속 암호화하실 수 있습니다.